안녕하세요, 마시따예요. 오늘도 여러 장난감 친구를 만나봐요.
오, 상어 친구.
상어 집게.
예.
오호, 입이 큰 상어 친구예요. 어머나, 상어 얼굴. 와, 이빨 많다. 위아래로 이빨이 아주 그냥. 아, 여기 버튼. 어머나. 앙, 앙, 앙. 아, 아유, 물렸다. 자, 그 다음 친구에게로. 아, 그 문어 친구, 어머나! 이 친구. 어머나, 깜찍한 표정을 짓고 있는 하얀색 문어예요. 여기 문어 다리가 많이 있어요.
어머나,
이 친구를 물에 담가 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자, 이번에는 역시나 문어 친구를 한번 보도록 해요. 어머, 던지면 착 달라붙는다고 해요. 어머나, 어머나. 눈 두 개가 되게 매력적이다. 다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전,
진짜 문어를 잡은 것 같아. 끈적끈적해요. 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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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적이야.
저, 어머, 문어 친구 창문을 향해
붙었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자, 이번에는 물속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흰 문어 친구와 함께.
어머나,
우후, 어머나, 둘이 놀고 있어요. 어머나. 자, 이제 문어 친구 그 다음 친구에게 가.
주스. 오호, Swordfish.
물고기 친구였어요. 파란 물고기. 짜잔. 어머나, 예쁘다. 꼬리는 고무예요. 꼬리는. 어머나.
어머나,
밑에는 보라색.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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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뭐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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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움직여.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빨간불이 이렇게 들어와요.
어머나,
세상에, 좀 좁다.
귀여워.
아이고, 많이 좁다. 넓은 데로 옮겨줄게요. 우리 물고기 친구 다시 넣어줄까요? 어머나, 움직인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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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하하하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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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고기 잡혔어요. 아, 아이고, 놓쳤다. 한 번 더. 앙, 앙, 앙. 어머나, 또 잡혔어요.
꿀꺽.
그때 또 베이비 말랑이 아기 친구가 등장. 어머나, 어머나, 힙스터 베이비.
오, 모자도 벗겨진다. 어머나, 안경도 벗겨져. 어머나, 눈을 감고 있는 아기였어.
어머나.
귀여워. 머리카락. 그리고 여기 금목걸이도 이렇게 타고 있었네요. Yo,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어머나 세상에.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안에 모래가 들어있는 것 같이 물렁물렁한 친구예요. 어머나, 어머나, 왜 이렇게 되었어요? 어떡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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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이상해졌다. 어떡해. 어머나, 너무 눌렀더니 이렇게 옆이 이렇게. 어머, 점점 커진다. 어머나, 어머나, 길쭉해졌어. 아이가 자랐어. 말라지고 길쭉해졌어요. 물고기를 풀어줘. 물고기를 풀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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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베이비 친구가 다시 물고기를 이렇게 넣어줬어요. 구출! 아기도 물속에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 문어 친구들도 함께. 하나! 어머, 사이좋은 친구들. 문어 다리에 걸렸네. 다시 풀어줬어요.
이번에는 개구리 볼링을 보여주세요.
개구리 볼링.
개구리
친구 볼링을 함께 해요.
와!
여기 개구리가 이렇게 있고, 볼링을 오픈.
뜨든.
오, 이 개구리가 나왔고, 볼링핀과 볼링공.
와!
이 친구도 한번 볼게요.
개구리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아, 요걸 이렇게 당기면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조준을 할 수 있는가 보네.
어디를
어디를 조준을 맞춰볼까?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하면 우후! 하나 더 당겨서
와!
오호, 핀 하나 남았어요. 개구리 볼링이었어요. 자, 그 다음 친구는 요 친구! 쥐 장난감인가봐.
오!
고양이가 좋아하는 쥐. 열어보겠습니다. 어머나! 짜잔! 충전잭과 이렇게 눈, 코, 생쥐, 투명 꼬리.
어머나!
또 발바닥을 길게 눌러보니까 어머나! 색깔이 이렇게 있어. 와, 빠르다! 쥐를 이렇게 꺼줍니다. 쥐돌이 친구를 봤고요.
쥐돌이.
쥐돌이 반지를 한번 볼게요.
어머나!
쥐 모양 반지예요. 눈이 반짝반짝하네. 손가락에 쏙.
어머나!
쥐반지. 쥐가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쥐 친구들이었어요.
자, 그 다음 친구는 이 친구.
오!
Projector flashlight.
오호. 와, 예쁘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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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녹색 2개, 주황색이 3개, 빨간색 하나, 보라색 하나, 노란색 하나, 하늘색 하나, 녹색 하나.
하나, 녹색,
여기서 이제 빛이 나올 거예요. 딱 이렇게 해야, 여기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짠!
짠,
이렇게 불을 켜주면, 어머나, 저기 그림이 보이죠? 어머! 이번에는 보라색을 꼽아보겠습니다.
어머, 공룡!
어머!
자동차야, 이거 이번에는. 어머, UFO! 오호, 행성들. 와우. 와, 외계인. 오호.
여두 친구. 여기 다리도 있고 얼굴도 보이는데요, 설명서에.
오픈! 야.
어머나, 어머나, 뭐야? 다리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눌려진 얼굴이 있는데, 아, 컵 받침대예요. 어머나, 짜잔. 어머나, 이렇게 눌려져 계시네. 손가락 되게 정교하다. 합체. 컵에 받치기 전에 이 친구도 오픈! 피규어가 이렇게 있고요. 합체, 짠. 어머나, 너무 재밌다. 이렇게 컵을 한번 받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받치고, 우와, 너무 예쁘다. 컵 받침대. 어머나, 있는 아이디어 상품이었어요. 컵받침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친구, 염소 친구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나르는 공룡 친구가 있네요.
어머나!
이 친구 중에 우리 누가 들어있을지. 너무 귀엽다. 원숭이도 있고 여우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오호. 어머나!
우리는
호.
은색 블라인드 백에 감춰져 있네. 드디어 짜라잔! 짜라잔! 여우 친구 안녕.
안녕.
메롱하고 있어요. 닭 친구가 쉬야를 하고 있어요. 귀여워라. 어머.
헤헤헤. 오늘도 귀엽고 깜찍하고 멋있고 맛있는 친구들을 잔뜩 만나보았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for watching. 좋아요, like 꾹, 구독, subscribe 꾹, 공유, share 꾹. 다음에 다시 만나요. See you again. Bye bye.